오늘은 2024년 9월 26일. 우리는 지금 이제 한국으로 가고 있습니다.
해바라기 생화인데.
아, 한국 간 것도 참 오래됐어. 1년 넘었어. 응? 이제 부모님도 뵙고 치과 치료도 좀 받고 또 우리 조카 중에 한 놈이 또 결혼을 하네. 응? <laughs>
이거 생화야, 생화.
생화야?
어.
오,
가짜인 줄 알았더니 다 생화야. 이것도 생화.
진짜 생화네.
이거는 가짜인데 이거 다 생화야.
Oh my God.
이것도 생화다. 다 생화야, 다 생화.
진짜? 이거 생화야? 어, 진짜네. 이야, 잘했네.
해바라기 색깔이 이런 색깔도 있어.
응?
생화예요.
잘 해놨네.
진짜야.
<laughs> 자, 아무튼 오늘 이제 한국으로 가는데 많이 기대가 됩니다. 어? 은퇴하고 난 다음에 처음 한국 가는 거거든. 어? 그래가지고 많이 기대가 되는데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좀 재미있게 놀다가 그렇게 올 생각입니다. 가봅시다. 한국 간다잉. 들어가 봅시다잉. <laughs> 예쁘네.
벌써 싱가포르에서 가을을 맞이하고 있네.
응?
싱가포르에 가을이 왔어. 해바라기가 가을인가? 여름인가?
예쁘다잉. 어우, 루이비통. <laughs> 완전 문명의 그냥 끝을 달리네.
해바라기 너무 이쁘다.
응, 예쁘네 진짜.
가짜 같아 근데 진짜.
근데 진짜요. 생화요. 아, 화려하다 진짜. 와, 지금 12시인데도 상점들이 다 오픈되어 있네. 어? 12시인데도 다 열려있어. 공항 올 때마다 설레. 야, 이 티웨이 항공을 처음 타는데 이게 많이 놀래. 이게 그 간격이 일반 항공기보다 더 넓은 것 같아. 좋습니다. 여보, 이 티웨이 항공 이게 되게 넓은 것 같아. 그지? 되게 많이 넓네.
그리고 실을 수 있는 짐도 30kg야, 30kg. 되게 좋은 것 같아. <laughs> 야, 새마을호가 되게 좋아졌다. 여기 짐 실을 수 있는 데도 있고. 야, 좋아, 좋아. 되게 좋아져. 이게 새마을호 우리가 타본 게 거의 10년 넘을 것 같은데.
10년이 더 됐지.
이야, 좋아.
음, 좋네.
응? 응.
음.
아유, 좋습니다. 응?
지금 아니 저기 뭐지? 벼가 익어가고 있다 진짜.
응.
꼭 캠핑카 탄 기분이야. 이게 이렇게 돼가지고.
응.
근데 이렇게 딱 내리면 이제 햇빛도 가려지는데 중간에는 눈높이 이렇게 경치를 구경하게 이거 약간 더 얇게 처리돼 있네.
응. 아우, 좋다야.
좋다.
2024년 10월 2일. 아, 지금 진해 우리 부모님 댁에 방문을 했는데, 아이고, 그 화초들이랑 나무들을 잘 키워 놓으셨네. 응? 아주 울창하게 잘 키웠어요. 그 다음에 이제 로즈마리하고 민트가 있어가지고 조금만 흔들어도 이렇게 냄새가 많이 나. 향기로운 냄새가 많이 나. 지금 이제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되게 텃밭에 가 계시거든. 우리 정여사도 같이 이제 텃밭에 어머니 아버지 도와가지고 무슨 일을 한다고 가 있어. 그래서 이제 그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가 이제 우리 부모님 가지고 계시는 텃밭. 아유, 부모님들이 꼼꼼하셔가지고 이 텃밭을 아주 이렇게 관리를 잘 하세요. 정리정돈이 아주 잘 되어 있어. 예? 뭐 하세요, 아버지? <laughs> 뭐 하세요? <laughs> 뭐 하십니까?
아, 카메라구나.
<laughs> 물 주고 계시네. 응?
그래.
에이, 이거 참나. 정리정돈이 진짜 잘 되어 있어. 정리정돈이 진짜 잘 되어 있어요. 아이고, 저기 또 시어머니하고 며느리는 또 뭐 하고 있습니까? 응? 뭐 하고 있습니까?
고구마 줄기?
고구마 줄기 아니고 고구마 줄거지.
고구마 줄거지. 야, 밭 한가운데 이봐. <clears throat> 이게 대추야, 대추. 이만한 거 봤습니까? 이봐. 대추가 장난이 아니야. 어? 와, 이따만해. 다 이따만해. 처음에 왔을 때, 이봐. 처음에 왔을 때 사과인 줄 알았어, 사과. 겁나게 큽니다. 아이고. 좋네. 공기도 좋고. 감자 심고 있습니까? 어이구. 감자 이렇게 알감자 심어가지고.
사게, 요는 사게 났는데, 얘는 아직 사게 안 올라와. 감자가 안 되는 모양이다.
아, 이건 싹이 올라오네, 이렇게. 이게 싹입니까? 아. 근데 배추 사이에 감자 심어도 됩니까?
글쎄, 터가 여유가 있어서 지금 봤는데 안 올라오네.
아, 예.
마늘인데, 와, 마늘 많다, 그래. 아니, 우리 마늘은 한 달만, 한 달만. 아이고. 근데 서피 마늘은 일주일만 올라온다.
<laughs>
한 열흘 되면 다 올라오는데. 우리 거는 한 달, 한 달 일찍 올라온다.
야, 이게 도시에서는 벌 생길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지금.
고배추도 파란 게 맛있지, 파란 거는 마마.
<laughs>
아이고.
여기는 이제 무화과 나무. 이번에 우리 오기 전에 무화과가 그렇게 많이 열렸다 그러네. 그래서 이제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이제 무화과 많이 따 드셨다 그러더라고. 무화과 잼도 만들고. 근데 한 나무 여기서 무화과가 그렇게 많이 난대. 그 다음 저거는 이제 감나무. 아이고, 저 아저씨는 성격도 좋으시네. 돌아다니면서 막 인사 먼저 하고. 이거는 이제 감나무. 감이 지금 열려있네. 감이 이렇게 열려있어. 이거. <laughs> 이거는 살구 저기 뭐야 밀감.
그거 알고 뭐합니까? 작년에 심어놨지만 많이 열었다, 많이 열었다. 요요를 많이 열었는데
<laughs> 에이, 잘 해놨네.
불안해.
잘 해놨어.
안 떨어졌으면 요 저런저런 한다면 내년에 많이 열었지만.
음.
들어가세요. 어디 갈까? 밭에
아유, 잘 관리해 놓으셨네. 잘 키웠어. 깨네?
올해 많이 했다 우리.
음, 음,
한 대체 했다. 대체 해가지고 이제 이거 줄때 좀 선물해도 좀 줘보고 딸아들 전부 볶아가 한 번씩 주고 누구들 좀 가져가고.
음. 아이고, 이거 알로에도 있고, 뭐, 아이고, 잘 해놨네. 응?
알로에?
잘 해놨어. <laughs> 여기는 우리 진의 집, 부모님 집입니다. 자, 이제 우리 가족끼리 이제 식사하러 갑니다. 어? 식사하러, 아버지 여기 차 안에 있습니다. 예.
내가 이거 타면 되나 기타를 탄다.
저리로 타야 될 것 같은데. 이 차는 이제 우리 큰 처형이 빌려주신 차. <laughs>
A few moments later.
진해.
진해에 지금 안민고개를 올라가고 있습니다. 봄에는 벚꽃으로 이게 만발을 해가지고 있을 텐데 지금 가을이라 벚꽃이 지고 없고 지금 마른 가지만 있습니다. 길이 아주 좋습니다. 오솔길이에요.
이 가로수가 전부 벚꽃이야, 벚꽃.
그러니까 벚꽃인데 지금 벚꽃을 볼 수가 없어서 아쉽습니다.
좋지. 지금 어디 갑니까? 할머니 산소에 갑니다.
할머니 산소에 갑니다. 할머니.
부모님 모시고
어머니는 졸고 계십니다. <laughs> 어머니 아버지 졸고 아버님은 가셨습니다.
엄마 아버지 다 졸고 계십니다.
<laughs> 어머니 금방 깨셨습니다. <laughs>
또 희한하네.
자, 어디 갑니까?
할머니 산소 갑니다.
<laughs> 할머니 저기 수목장을 해가지고 여기 산에 계셔가지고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머니 어디 가셨어요? 우리 어머니는 너무 에너지가 좋아가지고 지금 제일 1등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그래. 어머니는 이렇게 내려다보고, 아이고, 야, 하고 내가 오는구나. 넘었어. 어제와 무슨 절이더노? 그 절에.
여기는 장복산입니다.
그래서 이 넘어가고, 그 절에까지 갔다.
장복산.
절에 해가지고,
지금 어머니랑 아들이 둘이 같이 오고 있습니다. 할머니 산소로. 아버님은 지금 주무시고 차 안에서 주무시고 계십니다. 몰도 올라오셔가지고 우리만 갑니다.
이게 예쁘네, 여기.
자, 다 왔습니다.
죽이지 않습니까?
이 앞에는 이렇게
이게 진해 말입니다, 진해.
진해시가 다 보이고 있습니다. 멋집니다. 할머니가 바다를 딱 진해시를 다 지켜보고 계시네.